이거 뽀뽀, 이거 뽀뽀. 뽀뽀다. 안녕. 애들 잘 먹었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엄마 이거. 이거.
어, 염소야, 염소.
소리다. 소리다, 이거 소리다. 많이 많이 먹었어.
<laughs>
소리다.
얘 뭐야? 매. 매.
우리 이제 밖에 나가보자.
매. 응, 나가봐. 애들 다 나갔지?
네. 어, 고양이다. 네. 엄마 고양이.
음, 우리 집에도 있지, 고양이.
엄마 고양이 있어.
고양이 있다.
나 이거야지. 너 뭐야? 어, 고양이네.
놀이터에서 놀아요.
엄마.
응? 가, 놀아. 뭐야?
제나 찾아라.
데려가자요.
제나 어딨나? 어, 잘 피했어. 엄청 큰 멍멍이다. 제나야! 제나야! 엄청 큰 멍멍 보러 가자. 이리 와. 여기 엄청 큰 멍멍 있다. 우와. <gasps> 멍멍이 엄청 크네? 멍멍 엄청 커.
Oh, look at the doggies.
Oh, are they twins?
Yeah.
They are twins.
I love it.
<laughs>
So cute. Of course, they're all dressed the same, eh?
Oh, <laughs> yeah. <laughs> Very cute.
Snuck in.
어, 손 넣지 마요. 손 넣지 마. 그래도 아무리 순해도 위험할 수 있어. 안녕, hello.
안 해요.
만지지 마요, 애기. 만져도 가만히 있네, 근데.
자,
어머, 너무 귀여워. 어머, 하품한다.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엄마의.
<laughs>
왜? 어, 있잖아.
Wait here.
엄마, 근데 아무리 빨간 트랙터 타면 안 돼?
응?
빨간 트랙터 뭐가 운전을 안 하지?
아, 저건 이렇게 바쁠 때는 두 대 같이 움직이는데 안 바쁘면 이렇게 한 대가 다니더라고.
깜빡이.
멋있지?
엄마, 깜빡이 뭐야?
어, 이제 올 거예요. 저거 오면 타자.
저거 있잖아. E E E E I E E I O N.
응, 응. 이게.
왜 싫대요? 엄마,
근데 저분들 다 내리고 나면 우리가 타는 거야. 알았지? 기다려. 얘들아, 가자. 이제 가, 올라가.
네. 엄마, 어서 가자.
인사하고 올라가.
You want to go all the way up to the front? Sit on the outside facing out.
Hello.
Adults, it's easier to walk down the middle and then just cross over.
예, 저쪽으로 가.
All the way down.
이하나, 엄마 봐봐. <laughs> 너네 집 아들 됐어.
빠르다. 나 방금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내가 엄청 놀랐어.
우와, 새들 날아다니는 것 좀 봐.
나 옥수수야.
아, 여기 옥수수 밭이야.
엄마 뭐야?
옥수수 밭.
옥수수
어, 새들이 계속 날아다녀.
와, 어, 엄마 지금 산새야?
와, 호박, 호박 팔러 가시나 봐. 호박 팔려 간다. <laughs> 눈부셔? 그거 오리 미끄럼틀 타는 거야, 애기야. 오리 미끄럼틀 좀 태워봐, 제나야. 오리 이렇게 하고, 우이. 왕.
엄마 지금 뭐야?
진아 왜 울어?
엄마,
손 까졌어?
엄마 나도 아팠지.
어이구, 오빠가 돼가지고 그냥 애기 좀 봐줘야지. 아, 아오. 난리 났네. 토끼 또 있어?
엄마 이거 먹었어.
이거 먹었어? 손 조심해. 가자, 애기야.
네. 어? 엄마 먹었어.
먹었어? 놔, 놓고 이리 와.
엄마 여기 뭐 있어?
이거 뭐야?
야또.
양 있어.
어. 오! 여기! 엄마 여기 내 나무를 먹었어.
어, 지푸라기 먹었어? 오. 지푸라기가 아니라 그냥 건초인가?
이한이 작년에는 양 보고 먼지라고 했는데.
어, 내가 언제?
네. 엄마 여기 엄청 큰 먼지가, 먼지가 있어. <laughs> 아, 어머야?
엄마 뭐해?
벌레. 벌레가 있다요?
봐봐봐. 어? 엄마 이거 뭐야?
파리.
파이?
음.
엄마 개구리.
음, 두꺼비.
엄마, 나 바다지 봤어.
아.
엄마 어떡해?
옥수수. 옥수수 맛있지. 옥수수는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엄마 따라와.
아, 지금 가고 있어.
팀을 절로 갔어. 우리 저쪽 가자.
한번, 어, 일로 가봐.
바나나 막혔을걸?
됐을까요?
왜냐 미도 탈출이니까.
엄마 생각에 이렇게 통해 있을 건데, 여기.
자기가.
어, this way.
네, 엄마 이거지.
네. 음.
이거 이거.
아.
이거지 이거.
어, 맛있다.
응. 엄마 내가 봐줬어.
와. 와, 새들이 막 난리 났다.
<laughs>
먹을 게 많아서 그런가 보다. 어, 가봐. 어. 예. 아이고, 미안해요. 귀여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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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와, 잘한다. 살려주세요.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저 이것도 아저씨.
아저씨, 좀 있으면 운전하러 오신대.
뭐? 엄마는? 엄마 그만해. 오빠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